중학교 일 학년 때 뭘 배웠냐면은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 그러면 우리는 어떤 있잖아. 이런 선분을 계속 연장해서 그리다 보면은 이 도형의 안쪽에 있는 걸 뭐라 그러냐면 내각이라 그러고 얘는 외곽이야. 그래서 너희들이 다 알겠지만 삼각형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A하고 B하고 여기가 C라고 그래. 그리고 외곽을 만약에 X라고 그래. 그럼 우리는 삼각형 A, B, C라는 각은 몇 도라고 배웠어? 백팔십 도다라고 배웠어. 그런데 여기 내각과 외곽을 더한, 즉 C하고 X를 더한 것도 역시 뭐, 뭐가 될까? 백팔십 도가 돼. 그러면 결국 어? C는 지워보니까 결국 X하고 에이비하고 어떻다? 같다라는 성질을 이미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운 거야. 그러면 X라고 하는 각은 무슨 각이니? 외곽이지. 그래서 한 외곽은 뭐랑 같다? A 더하기 B인데 이 A 더하기 B라고 하는 것은 외곽 옆에 있는 게 아니지. 그래서 뭐라고 표현하냐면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이다. 두 내각의 합과 어떻다? 같다 이런 얘기야. 자, 다시 한번 한 외곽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과 같다. 삼각형을 조금 어색하겠지만, 자, 여기서 너희들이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X라는 각이 만약에 한번 나오잖아? 그러면 이등변이다 라는 말 때문에 여기도 X가 되겠지. 두 밑각의 크기는 같다. 여기서 너희들이 이 삼각형에서 바로 이 부분이 외곽을 갖다가 얘기하는데 이 외곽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과 같다. 그래서 이엑스가 되는 거야. 자, 그래서 너희들이 또 여기서 이렇게 만약에 등변인 게 또 나온단 말이야. 자, 지금 얘네 셋이 다 똑같아. 그러면 요 삼각형에서는 뭐가 되니? 여기가 이엑스가 된다 이런 얘기지. 자, 이엑스가 되는데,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있잖아. 여기가 또 이렇게 같다고 또 나온단 말이야. 근데 이때 너희들이 많이 헷갈려 할 수가 있는데 바로 이엑스 옆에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이엑스, 이엑스 그래서 사엑스라고 표현하는 애가 있지만 그건 아니고, 자, 이 삼각형의 외곽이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이 삼각형의 외곽일 때는 얘네들이 없다고 보면, 자, 한 내각은 X고 한 내각은 이엑스야. 그래서 이엑스하고 X를 더한 여기는 뭐가 될까? 삼 엑스가 된다는 거지. 여기도 삼 엑스.
자, 이해되니? 자, 그래서 만약에 다시 여기서 또 만약에 그어진다면, 그어서 이렇게 그림이 만약에 나왔다면 이 옆에 있는 각이 아니라 자, 전체 삼각형의 외곽인데 이 안에 있는 그림을 딱 빼보니까 어때? x랑 삼 엑스랑 보이지? 따라서 이 각은 얼마가 된다? 사 엑스다 라고 표현을 하는 거야. 여기도 이등변이니까. 자, 그래서 이런 거를 활용하는 문제가 제시가 될 수가 있어. 그래서 너희들이 이런 문제를 충분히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어. 그래서 유형 일 번은 한번 내가 이런 걸 하나 잡아봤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당연히 이제 에이비씨라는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야. 근데 이등변 삼각형에서 너희들이 만약에 에이비씨가 나왔는데 이등변 삼각형이 이렇게 나왔어. 근데 갑자기 여기서 물론 여기는 같은 거야. 이미 얘는 이미 같아. 근데 갑자기 여기까지의 길이가 이렇게 그리면서 여기랑 여기랑 같다라고 표현이 나오고 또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다라고 표현이 나올 때가 있어. 자, 이때 너희들이 그러면 만약에 여기가 A다라고 하면 여기는 이 삼각형의 외곽인 여기는 얼마가 될까? 이 에이가 되겠지. 그리고 얘네들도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뭐가 된다? 이 에이가 되는 거야. 자, 근데 나는 원래 이 삼각형에 뭐라 그랬어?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너희들, 아, 여기 조금 구별이 안 되겠구나. 자, 여기 삼각형 에이비씨는 이등변 삼각형이고 에이비씨라는 거에서, 자, 그러면 너희들은 이게 등변이니까 여기가 어떻게 되겠니? 이 에이면 여기도 어떻게 돼? 이 에이가 돼야 된다는 거지. 이해되니? 자, 어떤 모습일까? 여기가 A면 여기는 이 에이, 이 에이지. 따라서 각 A를 만약에 구하자면 어떻게 되니? A 더하기 이 에이 더하기 이 에이 이렇게 해서 어떻게 돼? 백팔십 도다 라고 해서 너희들을 풀어낼 수 있다라는 거야.